자, 애경케미칼을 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애경케미칼은 최근에 하락세를 좀 이어가고 있습니다. 시장적인 요인에 어느 정도 기인한 부분도 있겠지만 추세적으로 약간 단기 원봉을 형성하고 밀리고 있는 모습이고, 장기적으로 중기적으로 보게 됐을 때는 대략 하단이 9,000대 초반에 형성되어 있는데 박스권인 거죠. 박스권을 지키기 위한 다분한 노력이 이어지고 있어서 현재 이 하락 패턴은 음구름대 하단부, 그리고 심리적 저항대인 9,000 라인, 이게 사수가 되어야 하는 주요한 포인트입니다. 이게 사수가 된다면 반대로 얘기하면 주가는 다시금 또 슈팅을 때려서 올라가겠죠. 하지만 이탈하게 된다면 그 이전에 있었던 저항대는 딱히 도드라지지 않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 박스권을 지금 하단으로 내리고, 그렇게 되면 뭐 7, 8천원대까지 추가 하락 여력이 생길 수밖에 없는 주요 포인트입니다. 관련 이슈 살펴보고 대응법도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자, 종목명 애경케미칼입니다. 시가총액 4,500억대를 넘게 기록 중인 기업입니다. 애경케미칼은 석유화학 기초화학물질 제조사업을 영위 중인 기업인데 화학물질 제조사업을 영위 중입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뭐 나와 있는 내용들은 이제 실적 관련 이슈가 좀 있고 악조건 속에서 성장세를 이어간다라는 내용도 있는데, 제가 오늘 이제 SK케미칼도 같이 보게 되면서 가습기 살균제 관련 내용 등도 본 바가 있거든요. 네, 그런 부분도 기인하는 거 아닌가라고 보여지긴 합니다. 그래서 당장 어마무시한 뭐 이슈는 없고, 다만 이제 중기적으로 ESG 경영을 강화시켜 나가겠다라는 내용도 조금씩 나와 있고, 성장세를 이어간다, 실적적인 부분이 좀 많이 반영되는 것 같습니다. ESG 경영을 이어가든 뭘 하든 애경케미칼은 성장주보단 가치주 섹터에 가깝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렇다면 현재 시가총액은 4천억대니까 10분의 1 정도로 멀티플을 추산을 했을 때 영업이익 정도는 400억 정도가 나오면 적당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지금 영업이익은 얼마가 나오냐? 21년도를 기준으로 1,000억 정도가 나왔던 모습이고, 분기 기준 매출액으로 보게 되면은 5천억, 6천억대, 영업이익은 지금 2분기, 그러니까 반기까지만 봐도 700억이 넘네요. 그렇게 된다면 지금 3분기 영업이익은 감소했다. 88억으로 많이 감소했다. 많이 감소했네요. 3분기 영업이익이 매출액은 굉장히 늘었는데 3분기 기준 영업이익은 88억을 기록했다. 매출은 괜찮았지만 계절적인 요인도 좀 있는 것 같아요. 후반으로 갈수록 조금 실적이 덜 나오는 것도 같고, 어쨌든 1,000억 정도 나온다는 얘기 아닙니까? 영업이익이. 그러면 안정적으로 1,000억 정도를 유지한다라고 치면은 곱하기 10배 정도 멀티플을 잡았을 때 1조 정도.
그러면 지금보다 2배 정도 상승 여력이 존재하는 거네요. 근데 지금 주가는 다소 밀려있고 2배 정도니까 코로나 포스트 때 슈팅이 나왔던 게 어느 정도 맞아 떨어졌다, 라는 게 확인되는 것 같습니다. 즉 저점만 잘 잡고 turnaround를 이어준다면 시간의 문제일 뿐 2배 정도 추가 상승 여력은 언제든 존재하겠다 라고 보여지긴 합니다. 실적의 받침이 돼야 되겠죠. 중요한 거는 이제 추후 대응 방법인데, 이게 보시다시피 안정적인 하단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전에 형성했던 하단 박스권은 대략 6,000대입니다. 만약에 주가가 6,000까지 밀렸으면 무조건 매수 추천드릴 텐데, 지금 구간대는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다 라고 본다면 라인을 잡고 대응을 어느 정도 좀 해줘야 되겠다 라고 보여집니다. 해서 심리적으로 강하게 지지를 받고 있는 9,000포인트죠. 이 라인이 이탈 마감하지 않으면 항상 지켜줬거든요. 그죠? 이탈 마감하고 나서 주가가 폭락을 했지, 이거를 또 돌파 마감하면 또 가는 모습을 보여줘서 웬만하면 이탈하면 안 되겠다라고 보여지므로 9,000 종가 손절 대응 드리고 9,000원을 이탈 마감 시는 매도, 그러지 않으면 부분 매수 가능하겠습니다. 좋은 결과 만들어가지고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